SBSBiz 시청자 여러분 주목하세요. 어려운 주식 투자가 쉬워지는 방법. 실시간 주식 정보 무료 추천주 제공. 하단 카카오톡 링크를 통해서 바로 입장하세요. 이천구백 선을 향해 전진하는 듯했던 코스피가 미국발 악재에 사흘째 하락하면서 결국 이천팔백 선마저 무너졌습니다. 미국 대선과 금리 인하 일정에 대한 불확실성이 대두되면서 주식시장은 갈수록 먹구름이 짙어지는 양상인데요. 지금의 변동성이 과연 언제까지 이어지게 될까요? 잠시 후 시장 전망과 대응책 집중 분석해보겠습니다. 미국발 악재 속에서 에이아이 열풍을 타고 강세를 보였던 반도체주가 곤두박질 쳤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과 바이든 대통령의 무역 규제 경쟁 양상 속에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역시 급락을 피할 수 없었는데요. 날벼락을 맞은 듯한 반도체주, 지금은 관망이 답일까요? 위기를 매수 기회로 활용해야 할까요? 잠시 후 자세한 대응책 전해드리겠습니다. 피격 사건 이후 트럼프 대세론이 확산되면서 주식시장은 예년보다 빠르게 대선 테마 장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특히 방산, 원전 등 트럼프 수혜주로 분류되는 종목들이 강세를 보이면서 주목을 받았는데요. 잠시 후 트럼프 효과를 톡톡히 누릴 기대주 파이브스타와 엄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자들에게 속 시원한 해법과 전략을 세워줄 투자 가이드 백발백중 필살기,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주식시장을 뜨겁게 달군 이슈들을 다각도로 분석, 수익으로 이어지는 특급 전략까지 세워드리는 이슈줌 시간입니다. 이 시간 김영구, 김태훈, 김호영 대표와 함께합니다. 먼저 이번 주 시장에는 어떤 이슈들이 있었을까요? 바로 확인해보죠. 이번 주 기다렸던 체코 원전 수주 낭보가 전해졌죠. 한국수력원자력이 주도하는 이른바 팀코리아가 체코 신규 원전 사업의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됐는데요. 이천구 년 아랍에미리트 바라카 원전 이후 십오 년 만에 이뤄낸 성과인데 의미가 좀 남다르지 않을까 싶네요.
어, 그렇습니다. 일단 먼저 산업통상자원부에서는 체코 정부가 이십사조 원의 사업 규모를 가진 이제 원전, 어, 이 기 건설 사업의 우선 협상 대상자로, 어, 한수원 컨소시엄을 선정했다고, 어, 십칠 일 밝혔는데요.
어, 한국수력원자력 등 원전 공기업 그리고 민간기업이 컨소시엄을 꾸린 팀코리아가 어, 십오 년 만에 원전 수출 잭팟을 터뜨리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어, 체코 정부는 추가로 원전 이 기를 건설하는 사업의 우선 협상권도 어, 제공을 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데요. 일단 이번 원전 수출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천구 년 아랍에미리트 바라카 원전 어, 사 기 건설에 이은 두 번째 원전 수출로 굉장히 의미가 깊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이로써 이천삼십 년까지 원전 십 기를 어, 수출을 하기로 공언한 정부의 이 계획에도 청사, 어, 청사진이, 청신호가 좀 들어오기 시작을 했고요. 어, 체코 정부와 한수원의 최종 계약 금액은 협상을 거쳐서 내년 삼월 정도에 최종 계약이 어, 확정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일단 지금 현재 예상으로는 어, 체코 원전 총 사업비가 원전 일 기당 약 십이조 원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원전 사 기를 모두 수주할 경우에는 사십팔조 원 규모까지 늘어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네, 특히 체코를 교두보로 해서 유럽 원전 시장에서의 추가 수주 가능성 역시, 역시 높아졌는데 장기적으로 원전 산업은 물론이고 건설, 기자재 업체까지 굉장한 호재가 아닐까 싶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어, 일단 원전 수주 자체뿐만 아니라 어, 그 부수적인 경제 효과도 상당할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요. 어, 이번 원전 수주 금액이 이십사조 원 규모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 그런데 원전의 수명이 한 육십 년 정도 되는 것을 생각해 보면 어, 원전의 운영과 관리에서만 어, 원전 건설비보다 더 큰 금액의 경제적 효과가 있을 것이다. 어, 이렇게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내년 삼월 본계약을 체결하기 전까지 원전의 운영과 유지보수 그리고 연료에 대해서 추가적인 협상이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이 협상 결과를 지켜보면 조금 더 구체적인 윤곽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네, 이번 수주 소식으로 원전주가 동반 강세를 보였지만 하루 만에 차익 실현 매물이 쏟아지면서 하락으로 돌아섰습니다. 역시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라는 격언이 맞는 걸까요? 원전주, 지금은 어떤 대응 전략을 세워야 할지 고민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관련해서 저희가 사전에 SBSBiz 증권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설문조사를 진행했습니다. 체코발 호재에 들썩이는 원전주, 지금은 매수 기회일까 매도 기회일까라는 물음에 다수의 응답자가 재료 소멸이다, 팔아야 한다라는 의견을 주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원전주 랠리 이대로 마무리되는 걸까요? 여기서 세 분의 투자 의견 확인해보죠. 아, 김영구 대표는 이제 시작이다. 김태훈 대표는 악성 매물 소화 후 조정 구간 접근 가능하다. 김호영 대표는 주가 매력, 지속적 관심이 필요하다. 뭐 결국에는 원전주에 대한 관심이 필요하다라는 의견을 모아지는 것 같은데 자세하게 좀 들어볼게요.
네, 원전에 대한 그 우선 협상자 수주, 뭐 상당히 그 좋은 파워풀한 내용입니다. 근데 재료가 나오자마자 급등하다가 떨어졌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단기적인 차익 매물이 나와 쏟아진 건데 결국은 긴 안목으로 본다면 이것은 굉장히 큰 의미로서 접근을 해줘야 된다라고 판단이 되는데요. 사실은 영구 대표도 이 원전주들을 추천을 했고 또 그것으로 또 수익이 많이 나와서 당일날 또 재료 나오는 당일날 급등할 때 다 매도를 했습니다.
음.
하지만 앞으로 계속 추적을 해서 사팔사팔도 하면서 계속 매수를 할 건데요. 이유는 뭐냐면 지금 전 세계적인 붐 자체가 원전으로 돌아서고 있다는 겁니다.
네.
프랑스 자체도 탈원전이었다가 완전히 정책을 바꿨어요. 이런 정도이기 때문에 이제 에이아이 전력을 소모할 수 있는 이 내용들을 보완해 줄 수 있는 게 사실 원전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럼 원전은 결국은 큰 타이틀로 본다면 갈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다음에 폴란드라든가 그 외에 나머지 그 동구권 그 원전 수주라든가 이런 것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패턴 자체를 좋게 만들어 놓을 수 있는 가능성이 높습니다.
음. 네. 김태훈 대표님은 이제 조정 구간을 활용한 전략이 필요하다는 의견을 주셨네요.
네, 맞습니다. 어, 일단 뭐 우리 김영구 대표님하고 조금 비슷한, 비슷한 의견인데요. 어, 일단은 그 개인들 악성 매물을 네, 소화하는 어, 기간이 조금 필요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 어느 정도 어, 가격적으로 어, 조정을 받은 이후 다시 관심을 가져보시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는데요. 어, 일단 이천구 년에 저희 원전을 어, 수주한 이력이 있죠. 그래서 이천구 년대를 한번 뒤돌아보면 그때도 어, 수주 발표를 했을 때 어, 새로운 물량이 나오고 그리고 어, 그 다음에 중장기적으로 꾸준히 상승하는 모습이 나왔었습니다. 어, 이번에도 아마 비슷한 흐름이 펼쳐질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어, 그리고 향후 또 추가적인 수주 기대감도 여전히 작용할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요. 어, 아랍에미리트뿐만 아니라 폴란드, 네덜란드, 핀란드, 스웨덴 등 원전 건설을 어, 지금 시도하고 있는 어, 국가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추가적인 원전 수주 기대감도 반복적으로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김호영 대표님도 지속적인 관심이 필요하다는 의견을 주셨는데 혹시 가장 눈여겨보는 원전주 있으세요?
어, 올해 신규 상장한 우진엔텍이라는 기업을 어, 가장 top pick으로 저는 보고 있는데요. 어, 이 기업은 앞서서도 잠깐 얘기가 나왔었던 유지보수에 대한 부분인데 바로 그런 정비 사업을 하는 기업입니다. 어, 원자력 및 화력 발전소의 설비 그리고 진단, 성능 개선을 포함한 어, 종합 솔루션을 제공하는 정비 서비스, 그리고 국산 시스템 제작 및 공급 사업을 주력으로 영위하는 그런 기업인데요. 주요 매출처가 한국수력 원자원이, 원자력이기 때문에 지금 체코 원전 수주의 가장 큰 수혜 기업으로, 기업으로 분류되고 있기도 합니다. 어, 우진의, 우진의 자회사로 올해 신규 상장을 했는데 신규 상장할 당시에 시장 환경이 굉장히 좋지 못했기 때문에 가치 평가를 제대로 못 받았다. 그래서 공모가를 오천삼백 원으로 책정을 받았는데 이 가격도 굉장히 저평가되었다는 얘기가 있고요. 지금 상장한 지 육 개월 정도가 지나서 칠월 이십사일 다음 주면은 이제 보호예수 물량이 대량으로 해제가 되는 부분이 좀 있기는 합니다만은 이 물량이 육십 퍼센트 정도인데 모두 다 대주주 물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에서 나올 가능성은 굉장히 적다고 보고 있고요. 지금은 아직까지도 가격대로 저평가 메리트가 있다고 판단됩니다.
네. 자, 계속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계속해서 또 다른 증시 이슈 만나볼까요? 당신에게 필요한 투자 정보가 있는 곳 검색창에 크존을 검색하세요.